장애인 정장령 대표인가 박경석 씨라는 사람이 시위를 지하철에서, 서울 지하철에서 시위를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고소고발이 18차례나 돼서 출석을 18차례 출석 요구를 했는데 출석이 안 됐답니다. 그래서 긴급 체포를 했답니다. 그런데 쟁취하는 것도 좋고 또 장애인들한테 많은 것을 달라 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렇지만은 시민의 발은 묻지 말아야 됩니다. 싸우려면은 정부에 가서 싸우든지 국회가 싸우든지 해야지 시민들 발은 묻지 말아야 됩니다. 그게 정당성이 있다 하더라도, 정당하다고 하더라도 그 서울 시민들이 발을 갖다 묶이면은 그는 있을 수 없는 문제입니다. 아무리 합당한 일이었다 하더라도 그는 있을 수 없는 겁니다. 그러고 우리나라 국민들은 출석 요구를 하면은 일반인들은 다 갑니다. 한 번, 두 번 부르면은 갑니다. 경찰 조사를 겁내는 사람들이 뭐가 있겠습니까? 죄가 있으면 죄를 받아야 되는 기고, 죄가 없으면 내가 해명해야 되는 거고, 정치인들이 그렇게 안 하니까 일반 국민들도 안 해도 된다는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 국회의원들이 법을 만들면서 법을 지키지도 못한 이 썩은 인간들이 이런 행태를 하니까 국민들 따라가는 거예요. 정말 대한민국 국회의원들은 썩었다는 겁니다. 법을 집행하려면은 법을 지켜야 될 거 아닙니까? 경찰, 검찰, 판사들도 법을 집행하면은 어떤 돈 있고 빽 있는 놈 말고 일반인들이랑 똑같이 법 집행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럼 국회의원이고 당대표고 장관이고 돈 있고 빽 있는 놈들은 어떻게 한단 말입니까? 돈 없고 빽 없는 놈만 잡아넣고, 판사들은 어떻습니까? 불구속 재판이라도 판결을 빨리 해야 되는데 판결을 법원의 판사들한테 물어보면 3개월뿐 이유가 없답니다. 그러나 갖고 지금 대한민국 판사들이 1년, 2년서 재판을 끌고 있는 이유가 뭐냐 말입니다. 그래도 당신들이 법 집행한다고 대한민국 법을 집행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까? 판사들이.
정말 대한민국 판사들이 검사 경찰들이 법을 집행한다면서 있는 놈이 법을 집행하는 겁니까? 없는 놈들만 잡아넣고. 그러니 경찰, 검찰, 판사들이 썩었다는 겁니다. 이래가 대한민국을 법치국가를 만들 수 있고 법치를 지킬 수 있습니까? 정말 한심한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아무리 그 하더라도 우리가 불법은 안 해야 됩니다. 불법을 했으면은 책임을 져야 되고, 그러고 서울 시민들 발은 묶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아무리 내가 합당하고 할 일을 해야 되지만은 서울 시민들이 그 지하철 타고 다니는데 문제가 되는 거는 아무리 좋은 법이고 좋은 생각을 했다 하더라도 그건 있을 수 없습니다.